기원전 이백삼십육 년 로마. 한 아이가 태어납니다. 훗날 그는 로마의 구원자라 불리며 역사를 바꿀 인물이 됩니다. 그의 이름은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 당시 로마는 막강한 적과 맞서고 있었습니다. 바로 카르타고, 그리고 그들을 이끈 전설적인 장군 한니발이었죠. 한니발은 코끼리 부대를 이끌고 알프스를 넘어 로마 본토를 침공했습니다. 그의 전술은 치밀했고 전투마다 로마군은 연패했습니다. 로마 시민들조차 이제 끝났다는 절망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이때 젊은 스키피오가 등장합니다. 그는 단순한 무력의 장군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강점은 명석한 두뇌였죠. 상황을 냉철하게 분석하고 상대를 꿰뚫어보는 능력, 그리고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는 창의적인 전략. 스키피오는 전쟁을 단순한 싸움이 아니라 전략과 지략의 대결로 바라보았습니다. 로마가 절망할 때 그는 스페인 전선에서 전과를 올리며 희망을 불어넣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점점 널리 퍼졌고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이 청년이야말로 로마를 구할 장군이다. 이제 역사의 무대는 점점 거대한 충돌을 향해 나아갑니다. 스키피오와 한니발, 두 천재 전략가의 숙명적인 만남은 머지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전은 로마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게 되죠.